정말로 찬란하고 높고 푸른 전형적인 가을 하늘이죠. 저는 오늘을 이렇게 시로 표현했어요. 오늘 하늘이 높은 것은 꽃들이 낮게 피었기 때문이다. 오늘 하늘이 푸른 것은 새들이 날개를 파닥거렸기 때문이다. 저 하늘, 높은 하늘을 우리가 볼 수, 푸르고 높은 하늘을 볼 수 있는 것은 나 아닌 다른 누군가가 나를 위해서 겸손하게 무릎을 꿇었고, 나 아닌 다른 누군가가 내가 갈 수 있는 길을 쓸고 닦아주었기 때문에, 먼지를 날개짓을 해서 닦아주었기 때문에 내가 푸른 하늘을 볼 수 있다라는 그런 짧은 제 시가 있습니다. 그래서.